자, 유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이제 아바타 야생인데요. 옆에 계시는 분은 이제 제가 마친다 서버에서 애제자처럼 키웠던 타리님이라고 이제 옆에 숲에서 버추얼 방송하시고 계시는 분인데, 일단 그 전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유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떨려요, 교수님. 어떡하죠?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괜찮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어, 이 마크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된 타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본래 그 유튜브 하는 게 있잖아요. 노래 그거를 <laughs> 이야기해 주셔야죠.
아, 노래! 아, 맞다. 나 노래 유튜버지. 참. 예, 맞습니다. 저는 주로 노래 영상을 올렸었고요. 뭐 작곡이나 뭐 싱어송라이팅 이런 것도 했었는데 요즘은 너무 마크에 푹 빠져가지고 마크 영상들만 좀 주구장창 올리고 있지 않나.
네. 그리고 타림 제가 방송을 잠깐 보고 있거든요.
<laughs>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 에프 오 번을 눌러서 뒤통수를 보여주면 안 되고 설명을 할 땐 얼굴 앞에 정면을 <laughs> 보여주셔야죠.
<laughs> 아! 아, 그렇군요.
뒤통수를 보여주고 있으면은 그 유튜브 자막 쓸 때 밑에 뒤통수 보고 <laughs> 설명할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튼 오늘 해볼 거는 이제 뉴비 타리님이 조종하는 마크 유튜버 파크모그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러면은 시작해볼까요?
예, 좋습니다. 교수님, 어, 일단은 우리 나무를 캐러 가야 합니다.
네. 네.
마크의 시작은 나무거든요.
아, 나무를 캐러 가야 한다.
예.
나무를 몇 개를 캐나요?
원래는 세 개를 캐면 됩니다만 저희는 혹시 모르니 여섯 개를 캐겠습니다.
네. 아, 여섯 개를 캐고 스타트를 하나요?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자, 여섯 개를 캤습니다.
어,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풀들을 잔뜩 뜯어주십시오.
네. 아, 이걸 잔뜩 뜯어요?
예, 우리 밀 씨앗을 먹을 것입니다.
아, 밀씨앗을 위해서 몇 개까지 모으나요?
예, 예. 많이?
마, 많이! 어, 일단 많이 캐라고 하시니.
한 삼십 개 정도?
알겠습니다. 네, 다 모았습니다. 서른 개.
예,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나무를 가지고 스타트 만들기.
네. 스타트 만들기.
그 나무를 세 개를 판자로 만들어줍니다.
나무 세 개를 나무 세 개를 판자로 만들고
그 다음에 제작대를 만듭니다, 교수님.
제작대를 만들고.
그리고 제작대로 곡괭이 하나, 도끼 하나를 만듭니다.
네. 곡괭이 하나, 도끼 하나.
그리고 괭이도 하나를 만듭니다, 교수님.
괭이? 아, 그거 원목 하나 써서 또 만드나요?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어, 괭이 만들기는 정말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
아, 아, <laughs> 네.
음, 네, 괭이까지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 다 큰 그림을 위한 것이기니까. 예, 예, 교수님.
큰 그림을 위해서?
<laughs> 네.
오케이.
그리고 우리는 이제 땅을 파러 갈 것이에요.
네.
그래서 요, 요 앞에 여기 땅을 있잖아요. 여기를 괭이로 갈아줍니다.
아, 여기를 괭이로 갈아요. 몇 칸이나 가나요?
상하 좌우로 네 칸을 파겠습니다.
아, 네 칸을 판다.
사, 사, 십육?
열여섯 칸. 사, 사, 십육, 열여섯 칸. 선생님, 여기 흙이 되고 있어요.
어, 이거 왜 흙이 되죠?
선생님, 흙이 되고 있어요. 왜 이러는 건가요?
어, 그, 교수님. 자, 자, 진정하세요. 파크모 학생. 자, 우리는 일단 다시 캔 다음에 이것들이 모두 흙으로 변하기 전에 얼른 땅굴을 파고 오면 되지 않을까요?
네. 아, 얘네가 흙으로 변하기 전에 땅굴을 파고 오라고? 아, 자.
자, 여기 땅! 앞으로! 아니, 아바타씨, 제가 알려드리지 않아도 자갈을 없애는 법을 잘 알고 계시는군요.
아, 아하, 이것도 명령에 들어가는 거였군요.
어?
어, 동굴이에요.
어? 동굴이다!
일단 철을 찾았어요.
이야! 철을 바로 캐줍니다.
철을 바로 캐고. 와, 한 개? 진짜 또 시작이네, 또.
어? 하지만 아무런 즉다. 옆에도 조금 더 파봅니다.
아, 옆에도 조금 더 파봅니다.
예.
없어요.
그러면 뭐 안타까운 것이죠.
아, 그럼 안타까운 것이고.
조금 더 찾아볼까요? 어, 조심합니다. 어, 어, 어!
아야야야야.
다치지 마십시오.
어디서 쏘는 걸까? 아, 다치지 말라고요?
<laughs> 예, 다치지 마십시오. 어?
아, 잠깐만요, 선생님. 어우,
휴. 어, 여긴 막혔네요.
그렇네요. 여기 막혔네요.
예, 뚫린 곳으로 다녀보겠습니다.
아, 뚫린 곳으로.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조심, 조심, 도망가!
어우, 네, 철이 있어요.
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하셨습니다.
어, 철이 또 있어요. 좋아, 좋아. 몇 개까지 캐나요, 철은?
철은, 어, 넉넉하게.
넉넉하게.
<laughs> 넉넉, 한, 한 서른 개?
넉넉하게 서른 개.
예, 마침 또 이 앞에 철들이 많이 있네요.
아, 나 저 creeper.
할 수 있습니다.
아우, 잠깐 죽겠는데 이거 잘못하면은.
어? 어?
아우, 잠깐만요, 선생님.
어? 어이구! 안 됩니다!
동굴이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안 돼요! 죽으시면 안 돼요! 아, 내가 밥을 드리지 않았다! 어, 내가 교수님을 죽여버렸다!
아니면 그냥 저한테 티피 타시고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하실래요?
아, 리셋!
자, 여기서부터 다시 천천히 진행을 해볼까요?
자, 어, 유하, 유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여기서부터 다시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여기서부터 다시 하는 건가요?
<laughs>
아, 이 회차!
예, 여기서 제작대를 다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여기서 제작대를 꺼내고
여기서 돌을 가지고 네모를 그립니다.
네모를 그려요.
그러면 짜잔! 화로가 나온답니다.
짜잔!
화로를 옆에 설치해줍니다.
화로를 옆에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철과 저 숯검댕, 예, 석탄!
석탄!
석탄을 넣어줍니다.
석탄을 넣어줍니다.
예, 이러고 잠깐 기다립니다.
그리고 잠깐 기다려요.
<laughs> 네. 어, 어, 왼쪽을 보세요! 왼쪽을! 왼쪽을 보시면 좀비가, 아, 왼쪽이 아니다!
왼쪽이요? 왼쪽? 여기가 왼쪽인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좀비를 잡습니다.
잡았어요.
그리고 밥을 한 번 또 먹어줍니다.
밥을 먹고.
자, 이러면 철이, 아, 어, 여섯 개를 일단 꺼내서 제작대에다가 뿌이를 그립니다.
이러면 철이 여섯 개. 여섯 개를 꺼내서 V를 그리라고요?
V.
아! 이거 아닌데 <laughs> 교수님. 그 일 번, 삼 번은 빼줍니다.
아, 일 번, 삼 번은 빼고.
교수님 아시면서. <laughs> 예, 양동이를 꺼내줍니다.
<laughs> 일 번, 삼 번은 빼고. 양동이를 꺼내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로는 철 곡괭이를 만들어줍니다.
철곡갱이를 만들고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철을 확인해봅니다.
철을 확인해 봅니다.
좋습니다. 저 여덟 개의 철로 제작대에서 비읍을 그립니다.
요요 비읍
예. 좋습니다. 이 옷을 만들어서 꺼내 입습니다.
꺼내 입습니다.
휴, 안전해졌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방금 만든 이 철곡갱이로 다이아를 캐러 갈 것입니다.
네네.
그 여기 한 번만 살짝 들여다볼까요? 조심, 시프트 누르고 시프트, 예, 앞으로 살짝 살짝 이렇게 조심조심 나가가지고 어, 다이아가 있나 없나 하늘부터 바닥까지 스캔을, 예, 없는 것 같네요.
바닥부터.
어, 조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아, 그만, 그만 내려가세요. <laughs> 저, 저, 예, 예, 예.
아, 그만 내려가요?
더 가면 위험합니다.
네네.
밑에 철은 살짝 캐주실 수 있나요?
아, 철이요?
어, 그쪽 아니고.
아, 요 밑에 있는 요 철이요?
예예. 저기는 너무 위험합니다, 교수님.
음.
용암 조심 조심. 어, 저희 아바타가 너무 강심장이에요. 저 심장 떨려서 못 보겠어요.
캤어요.
아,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교수님, 한 시간 동안 플레이했대요.
네?
우리 어떡하죠? <laughs> 자, 교수님 발밑에 철을 한번 캐고 가겠습니다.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발밑에 철을 캐고.
오, 철 많다.
어, 철이 굉장히 많네요.
그러면 이쯤에서 한번 제작대와 화로를 깔고 한 번 더 철을 구워주겠습니다.
한 번 더 철을 굽고
그리고 기다립니다. <laughs>
그러고 기다립니다. 오케이.
이번 역은 홍대 입구, 홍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ation is 홍익 University.
<laughs> 홍익 University요?
예. <laughs> 제팡팡징쉐.
<laughs> 아주 아, 이것도 할 줄 아셔요? 기가 막히네.
여기 왜 계속 파냐고요? 다이아가 나와야 돼서? 잠깐! 저, 교, 교수님 에프 삼을 한번 눌러보시겠습니까?
네.
Oh my God! 여기선 다이아가 나오지 않습니다.
파일럿 드디어 좌표를 보셨군요.
아, 언제부터 깨닫고 계셨습니까?
저는 단 한 번도 여기서 다이아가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이런 크나큰 실책을? 그러면은 우리 계단식으로 밑으로 파볼까요?
네. 네. 어?
어?
동굴이 나왔어요.
아주 느낌이 좋은 동굴인걸요? 밑으로 내려옵니다.
일단 밑으로 내려옵니다.
자, 자, 싸워, 싸워!
어, 일단은 저 내려가는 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예.
어, 다이아다.
어, 다이아다! 우와! 어, 좋습니다, 교수님. 우리 오늘 다이아를 찾았어요.
저 다이아를 캐나요?
예, 다이아를 저기까지 브릿지를 깔고 가서.
아, 저까지 브릿지를 깔고 가서
예, 예. 그대로 이제 밑을 파면은 다이아가 짜잔.
그대로 밑을 파면은 다이아가 짜잔.
짜잔. 와!
와, 다이아몬드다.
혹시 잔반이 있는지 옆에 한번 싹 돌아보겠습니다.
아, 잔반이 있는가?
예. 중요하거든요.
어, 없는 것 같아요.
아, 하나만 주소. 아, 주십시오. <laughs> <laughs>
하나만 주소. 없네요.
음흠.
뭐가 많네. 어, 다이아 또 있다. 와.
우와, 다이아 엄청 많은데요?
어, 다이아가 왜 이렇게 잘 나오지?
그리고 이제 발밑에 있는 예, 그것을 캐줍니다.
이걸 캡니다.
그리고 잔반이 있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합니다.
잔반이 있는지.
아, 없나요?
없어요.
저희는 이제부터 바닥에 돌을 쌓아서 위로 나가겠습니다.
오케이.
혹시 용암이 나오진 않겠죠?
용암이 나오면은 나오는 거죠.
어, 그런, 그런 무서운 일이 설마.
어?
와! 횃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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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횃불을 바닥에 깔읍니다!
횃불? 횃불을, 횃불을 바닥에 깔으라고요?
횃불을! 횃불을 바닥에 깔아요! 어, 저 횃불로 살아남은 거 맞으신가요?
횃불이 설치가 안 돼요, 선생님.
하지만 살았으니 됐죠? 좋았다. <laughs> 자, 계속 가봅니다.
어, 흙이다.
야, 좋습니다. 어, 그 곡괭이로 흙을 패면 안 됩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러면 뭘로 캐야 되나요?
예예. 삽은, 아, 삽이 아니라 흙은, 흙은 삽으로 캐야 됩니다.
삽이 없어요.
그거는 곡괭이로도 가끔은 캐기도 하죠 뭐.
어우, 잠깐만. 오, 위험해.
어, 마을! 저 앞에 보이는 마을로 다시 갑니다.
마을로 갑니다.
지금 피가 몇이죠?
아, 일단 마을로 가... 반칸이요.
왜 어째서요?
허기가 없어서 방으로 들어가요.
방으로 들어가요! 방으로! 어, 좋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일단 밥을 먹으면 되기 때문에. 예. 자, 교수님 숨 좀 돌리시죠. 아, 휴.
휴.